저는 이 시간 인생이란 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누리려고 합니다. 인생에 대해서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성경이 말하는 인생은 어떨까? 성경은 인생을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잠깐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 첫째, 오늘 사라가 죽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인생에 대한 교훈이 뭡니까? 인생은, 이 세상에서의 삶은 영원하지 않고 반드시 끝이 있다. 죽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 성경이 말하는 인생은 영원하지 않다, 끝이 있다, 죽음이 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9장 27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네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사람이 한 번 태어나서 살다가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 이 죽음은 누구도 피할 수가 없지요. 돈이 있는 사람도 돈이 없는 사람도, 건강한 사람도 건강하지 않은 사람도, 세상 권력이 있는 사람도 세상 권력이 없는 사람도, 평민도 대통령도 누구나가 죽음은 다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 되는 사라도 아브라함 75세, 사라 65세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65세에 부름받은 사라가 약 62년이라는 시간, 파란만장한 인생을 살았지요. 아브라함과 함께 정든 고향 땅을 떠나 하나님 지시하는 가나안 땅으로 가서 흉년을 만나고 흉년을 피하고자 애굽으로 갔다가 바로에게 또 그냥 또 팔려갈 뻔하고 뭐 이런저런 많은 우여곡절들을 겪은 시간 62년, 결국 127세라고 하는 나이에 사라는 죽었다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사라를 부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본격적으로 진행하시고자 하셨지요. 그를 통하여 민족을 만들고 그들을 통하여 세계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드러내시려고, 그 일을 하게 하시려고 아브람과 사라를 부르셨습니다.
아브람과 사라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뜻을 완벽하게 다 이룬 것은 아니지만 자기들에게 맡겨졌던 바 그 한 구속 역사의 축은 온전하게 감당하고 사라는 죽었습니다. 여러분 아세요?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는 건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 한순간에, 대체적으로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은 엄청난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루어가는 데는 수천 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수천 년의 역사를 한 사람이 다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대한 프로젝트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라고 한다면 우리는요, 한 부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어느 시대에는 이 사람이, 그 다음은 이 사람이, 그 다음은 이 사람이, 이렇게 시대를 거쳐서 하나님의 거대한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아브람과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뜻을 다 이룬 것은 아니지만 그들에게 맡겨졌던 영역이 있습니다. 구속사의 출발, 장차 이 땅에 메시아 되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시게 하시는 그 출발점, 아브람으로 시작해서 이삭이 태어납니다. 아브람과 사라는 이 땅 가운데서 부름받아 62년 동안 사는 동안 한 일이 뭐냐면 가장 중요한 거, 이삭을 낳아서 결혼시켜서 한 가정의 가장으로 세웠다라는 거. 그게 그들이 한 일입니다. 결혼해서 애기 낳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애기 낳아서 키우는 거 당연한 거 아닙니까? 네, 당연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로부터 하나님의 역사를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 역사를 이루게 하려고 아브라함과 사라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는 62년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이삭을 이 땅에 출산하고 그를 결혼시키는 데까지 하고 죽은 거거든요. 아직 결혼 안 했구나. 그 시점까지 이르게 하고 사라는 죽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제 결혼시키게 되지요. 어쨌든 결국 인생은 하나님의 뜻을 다 이루어가는 건 아니지만 짧은 인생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다가 그게 끝나면 하나님 품으로 돌아가는 것, 이게 인생이다. 이게 인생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우리가 이 세상에 영원히 살지 않고 끝이 있다면 그 다음 세상을 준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세상 살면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아야 할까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함께 찾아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인생이 영원하지 않고 끝이 있다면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일, 미루지 말고 해야 할 일, 꼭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다음 세상, 저 천국 갈 준비하는 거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사는 동안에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미루지 말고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즉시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주님 앞에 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천국에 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께 오라 하시면 천국 갈 수 있나요? 천국에 갈 준비 하셨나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한 명도 낙오자 없이 우리 하나님의 품에 안길 수 있는 저 아름다운 천국에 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은 다른 길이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 믿고 죄 용서 받아 천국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예수님이 아니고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응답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를 믿으십시오. 요한복음 사도행전 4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 오직 예수 외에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하라는 얘기입니까? 요한복음 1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어떻게 해야 천국 가느냐? 예수님을 영접하면 됩니다. 예수님 영접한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의 무엇을 믿는단 말입니까? 예수님의 동정녀를 통한 성령으로 잉태한 동정녀를 통해서 태어나신 것을 믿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 죄의 문제 해결하신 걸 믿습니다. 3일 만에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것을 믿습니다. 거기 계시다가 때가 되면 저와 여러분을 데려가시려고 다시 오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다섯 가지를 보고 복음이라고 합니다. 이단이냐 이단이 아니냐 구별할 수 있는 법, 이 다섯 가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 믿을 수 없습니다. 이단입니다. 여기에 다른 걸 더해도 이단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하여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오셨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기절한 게 아니라 죽으셨습니다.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시체를 숨겨놓은 게 아니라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승천하셨고 다시 분명히 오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우리가 천국 갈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이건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는 게 아니라 반드시 믿어야 할 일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 믿음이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선물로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하나, 인생이 분명히 끝이 있다면, 죽음이 있다면 천국에 갈 준비만 할 게 아니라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세상 끝날에 주님 앞에 섰을 때 우리는 결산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결산할 날을 기억하며 사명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반드시 끝날이 있습니다. 그 끝날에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 사는 동안 결산의 때를 준비하며 사명을 따라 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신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그 해야 할 일을 다른 말로 사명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은 사명을 감당하다가 사명이 끝나면 죽습니다. 사람이 살아있다는 것은 사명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요. 살아있다는 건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분명히 존재하는 것에는 사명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명을 망각하거나 사명을 소홀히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명을 소홀히 하는 건 죄를 짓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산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 재능, 물질을 가지고 심은 대로 행한 대로 결산하는 날이 반드시 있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 결산의 때에 잘했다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결산의 때를 생각하며 늘 깨어서 주어진 사명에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게으름을 버리십시오. 어느 때까지 핑계대시겠습니까? 어느 때까지 손 놓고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을 찾아서 사명을 감당해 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부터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각각 그 재능대로 한 사람에게는 금 5달란트를, 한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2달란트를 받은 자도 그같이 하여 또 2달란트를 남겼으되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오랜 후에 그 종들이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2달란트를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1달란트 받았던 자는 와서 이르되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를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나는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느냐? 그러면 내가 마땅히 내 돈을 취리하는 자들에게나 맡겼다가 내가 돌아와서 그 원금과 이자를 받게 하였을 것이니라. 그에게서 그 한 달란트를 빼앗아 10달란트 가진 자에게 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 달란트 비유는 예수님 친히 하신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2달란트를, 1달란트를 주셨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돌아보면 다 재능이 다릅니다. 능력도 다릅니다. 나보다 뭔가 잘하는 사람 부러워할 거 없습니다. 나는 내게 주신 달란트 찾아서 그거 최선을 다하면 될 줄로 믿습니다. 5달란트 더 남겼다고 칭찬 더 한 거 아니에요. 내게 주어진 소신껏 그 달란트 안에서 최선을 다했으면 칭찬은 똑같습니다. 5달란트나 2달란트나 똑같이 칭찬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1달란트 받았던 사람에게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책망하셨습니다. 하나님께 여러분에게 시간을 주셨고 여러분에게 재능도 주셨고 많은 것들을 주셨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 주님을 위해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있다? 이거는 지금 한 달란트 받은 사람과 똑같은 것입니다. 어느 때까지 그냥 계시겠습니까?
찾으셔야 합니다. 결산할 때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오늘 이 달란트 비유에서 주인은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달란트 별 사람들에게 달란트 재능을 맡겨두고 사명 감당하고 내가 다시 올 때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이루게 해라, 구속사역을 감당해라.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놓고 가셨어요. 우리 주님 다시 오신다는 거예요. 오셔서 결산하시겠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라처럼 자기들의 몫을 잘 감당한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엉뚱한 이스마엘이나 낳고 이렇게 사는 사람도 있거든요. 지금 저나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돌아보라고 이 말씀을 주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우여하를 막론하고, 이우여하를 막론하고 내가 왜 존재하는지를 알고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산다면 이 땅의 것만 추구할 수 있죠. 이 땅의 것만 추구하며 살아도 되지요. 그러나 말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라 끝이 있대잖아요. 그리고 그 끝날에는 결산한대잖아요. 그 결산에 따라서 영원한 천국이냐 지옥이냐, 천국에서도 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 결정된대잖아요. 그렇다면 이 땅에 사는 동안 대충 살 수는 없잖아요. 땅의 것만 추구할 수는 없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이 이 땅에서 사는 동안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또 다른 시작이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하면서 결산을 준비를 하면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큰 두 번째로 인생은 뭘까요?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교훈하는 첫 번째는 인생은 끝이 있다. 영원하지 않다. 죽음이 있다. 두 번째는 인생은 나그네다. 나그네의 특징이 뭡니까? 잠시 잠깐입니다. 영원하지 않다는 겁니다. 언젠가 뜬다는 겁니다. 이게 나그네의 특징 아닙니까? 그래서 성경은요, 오늘 아브람도 나는 나그네라고 고백했지요. 야곱에게 바로가 물었어요. 당신 나이가 어떻게 됐냐 물었더니 창세기 47장 9절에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야곱이 바로에게 이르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 얼마 못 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의 길의 연주에 미치지 못하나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나이다. 인생 나그네라. 130년 살았는데 짧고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게 야곱이 얘기하는 인생이야. 내 나이 130밖에 안 됐는데요, 나그네였습니다. 나그네. 근데 짧고 험악한 인생이었습니다. 이러더라고요.
히브리서 11장 13절은 이렇게 말하네요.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장이고 믿음의 사람들 쭉 소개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였으며, 말씀을 말이에요. 영혼의 때를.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랬어요. 믿음의 사람들의 의식 속에는 내가 이 땅에서 영원히 사는 게 아니다. 이 땅의 삶은 나그네다. 나그네 의식을 가지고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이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 얼마나 복잡합니까? 근데 이 복잡한 세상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우리가 만들었습니다. 사람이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복잡한 인생관을 가지면 이렇다 할 획을 그을 수가 없습니다. 복잡한 인생관을 가지고 살면요, 이것도 저것도 아닙니다. 할 수 있는 대로 우리 인생을 단순화시켜야 합니다. 성경적 가치관으로, 성경적인 인생관으로 인생을 단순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조금 더 복잡하고 계산하고 막 이렇게 하던 내려놓고 조금 더 인생을 단순화시켜서 하나님의 말씀 따라 영혼의 때를 잘 준비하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자, 이 나그네 인생 살면서 잠시 잠깐 되는 세상 작은 유익과 순간의 감정 때문에 사람들에게 인심을 잃지 말고 오히려 인정받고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면서 어떻게 하면 인정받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좀 더 멋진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두 가지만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저는 저나 여러분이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짧은 인생인데요, 서로 존중하며 서로를 인정하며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축복하며 아등바등하지 말고 저주하지 말고 미워하지 말고 사랑하며 삽시다. 아멘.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아브라함이, 여러분 알죠? 저 나그네예요 할 때 이 헷사람들, 헷족속들이 아브라함에게 사실 나그네예요. 거류민이에요. 어쩌면 불법 체류자예요. 그런데 헷족속들이 그를 깍듯이 섬깁니다. 우리가 보니 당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던 자이다. 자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우리는 당신을 존경합니다, 이런 표현을 써요. 야, 남이 잘 되고 남이 뭔가를 잘할 때 그것을 깎아내리지 않고 그것을 무시하지 않고 인정해 줄 줄 아는 사람, 칭찬해 줄 줄 아는 사람, 성숙한 것입니다. 근데 의외로 나보다 누군가가 뭔가를 잘하면 그게 다야? 별거 없어. 비웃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깎아내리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분명한 건 상대를 깎아내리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 절대로 그 사람을 넘어설 수 없다. 그를 인정하고 나도 잘해야지 하면서 도전하는 사람은 그를 넘어설 수 있지만 상대를 존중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는 사람 절대로 넘어설 수 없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하면 좀 더 따뜻할까? 서로가 서로를 무시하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는, 이해해주는, 용납해주는 이런 삶을 살 때 세상은 따뜻해질 줄로 믿습니다. 그런가 하면 우리가 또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절대로 무례히 행하면 안 됩니다. 무례히 행치 않는 삶. 자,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헷사람들이 이렇게 잘했잖아요. 당신을 존경합니다. 원하는 땅을 말만 하십시오. 돈 안 받고 다 주겠습니다. 막 지금 헷 족속이 아브라함을 얼마나 지금 높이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브라함이요, 칭찬 들을 때, 인정받을 때 무례히 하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몸을 굽혀 엎드려 절했다라는 거예요. 고마움을, 감사함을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무료로 가져가라고 할 때 무료로 받지 아니하고 값을 지불했다라는 거예요. 무례히 행치 않았다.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는 건 겸손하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인생은 끝이 있답니다. 결산의 때가 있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땅 사는 동안에 천국 갈 준비를 해야 합니다. 결산의 날에 칭찬받을 준비를 하며 살아야 합니다. 나그네 인생길 얼마 안 되는 인생 원수지며 살지 말고 서로가 존중하며 살아야 합니다. 서로를 축복하며 살아야 합니다. 서로를 인정하며 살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무례히 행하지 말고 정말 내 도리를 다하고, 이럴 때 그 관계가 더 깊어지고 더 아름다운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죽을 준비 되셨습니까? 여러분은 인생을 잘 살고 있습니까? 죽는 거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죽을 준비가 분명히 된 사람, 천국 갈 준비가 된 사람은 죽음은 두려움만은 아니에요. 고통만은 아니에요. 기대지요. 기대할 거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삶이 됐으면 좋겠고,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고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는, 우리의 뒷모습이 더 아름다운 아름다운 흔적을 남기는 그런 인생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